예루살렘을 떠나 안디옥에 이르러 복음이 증거되고 많은 이방인들이 구원받는 일들, 이것이 그림 같은 아주 보기 좋은 상황 가운데 일어난 일은 아니었어요. 당시 살아갔던 그리스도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환난으로 인해서 예루살렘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고난 가운데 그것을 견디며 참으며 그것을 피해 피신하는 중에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고 그곳 현지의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영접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의 터전을 다 잃어버리는 고통스러운 힘겨운 일들을 감내해야만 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일어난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계획 가운데 있었는 것으로 우리는 성경을 바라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예루살렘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을 떠나 땅끝을 향하여 가면서 온 민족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것이죠. 바나바가 안디옥에 가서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기쁨이 차올랐죠. 이 사람들이 이 아름다운 이 순수한 이 믿음, 이 신앙을 잃어버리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부탁합니다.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우리가 입만 가지고 우리의 믿음을 다 증명해 낼 수 없는 것이죠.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주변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나고 보여지고 그들에게 인정함을 받으려면 우리의 삶의 모습이 달라져야 하고, 우리의 판단이 달라져야 하고, 우리의 말이 달라져야 하고, 우리의 모든 생활이 그들과 달라야만 그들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인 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여 줄 것이라는 것이죠. 좀처럼 쉬운 일은 아니었을 거예요. 그래서 바나바는 그들을 향하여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오늘 굳건한 마음이라고 우리 한글 성경에 쓰여진 그 부분은 그 원어에 가깝게 번역을 한다면 마음의 분명한 목적, 뜻을 가지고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주와 함께 그곳에 머물러 있으라라는 말인 거예요. 그들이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며 살아가자 비로소 그때야 주변 사람들이 그들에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캠퍼스에 세우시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우리에게 비추시는 그 빛을 비추게 하는 빛의 자녀로 그리스도의 대사로 살게 하시는 그 목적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캠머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굳건한 마음가짐으로 어떠한 상황에서든지 어떤 형편에서든지 상관없는, 그래서 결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는 주와 함께 머물러 주님을 보여주고 주께서 비추는 그 빛을 드러낼 수 있는 한 분 한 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안전합니다.